120개 네가 한번 가봐라.
120개를요? 오, 가능하죠?
이 새끼가 진짜 이씨.
주인분은 역시나 화이트로 오픈하시는 거고요. 자, 주인분 마일리지 먼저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상일님, 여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는 여기서
4개 한번 가봅시다. 네, 어떤 거요? 말씀하시죠. 이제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음바페가 나왔었던 말씀.
아, 음바페요? 저는 레반. 주인분 원하시는 또 레반이 또. 형, 근데 레반이 무시할 게 아닌 게 비싸.
2조예요.
그러니까 3조 정도 하잖아요. 1가 기준 3조면 비싼 거죠, 여러분들. 아래는 아직 형성이 안 된 지단, 베컴, 나브리까지.
형성됐어요.
아, 그래요?
나브리만.
아, 나브리만. 되게 좀 뭔가 힘들고 드시다? 힘들이 좀 많아 보이시네. 자, CU top price 100인데 요거 되게 가자.
오늘 오픈 형님 야구를 많이 까시네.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야브리나 털어야죠. 자, 여기서 브라질! 쌤백이면 밀리탕?
루시우 되겠습니다, 상일님.
루시우구나. 2600억. 그 아래 가자 스톤스, 로버트.
아씨, 선수 아직도 안 외우고 다니나 진짜 이씨.
이거는 외울 수가 없는 게 같은 쌤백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주인분 가봅시다. 자, 화이트. 근데 형님 이것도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이콘 TM이 모먼트가 지금 8명이 지명이야. 8지명.
아, 괜찮지. 8명 지명이면 이거 금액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라이트하지.
가볍게 여러분 근데 위 아래 거 보지 말고 그냥 위에 거 3개 봅시다. 1, 2, 3, 3, 2, 1.
억까를 왜 이렇게
일단 결과로다가 보여드릴게요. 자, 돌아와. 1, 2, 3 중에 하나 금으로 65 떴죠? 이거 원한 거예요, 제가. 아래에서 4등, 5등 뛰어봤자 뭐할 거야. 그 싸움 해봤자 뭐 할 거야. 우리는 최소 챔스가 뜨는 CU가 뜰 수 있는 65. 저 주인분 일단 재물 한번 싹 깔끔하게 맞춘 다음에
면 초콜릿.
6카 51억. 아이고, 이거 그거 진짜 바꿔줘야 되는데. 자, 일단 케인 그라인 그대로 끌고 와가지고
6칸은 진짜 성나가긴 한다. 6칸 진짜 성나가긴 해.
주인분 이거 챔스 빼고 한번 해볼게요.
아,
챔스 빼고. 자, 챔스 뺀 다음에 UT도 빼고 메달리스트 또는 CU.
상일아 진짜 이거 CU 뽑으면 너는 진짜, 너는 정말 CU 뽑기만 하면 상일아 너 진짜 알지 뭔지. 네가 CU를 뽑는 순간으로 그냥 우리가 레전드 영상 찍는 거니까 그거는 되게 기분 좋을 거 아니야 상일아.
그렇죠.
우리 그 느낌으로 가보자고.
오케이, CU 한번 가자. 챔스 보내고 UT 보낸 다음에 지금
그래 할 수 있어 상일아.
자, 시즌 보자, 시즌 보자, 시즌 어떤 거니? 떴다!
이나려!
잉글랜드! 베컴 피파! 떴다! 잉글랜드! 베컴 피파! 데이비드 베컴!
자, 저는 확정팩이 아니고요. 포함팩에서 CU 베컴 뛰었습니다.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또 이거 또 맨유네. <laughs>
교수님이 오늘 상호 메모를 많이 뽑아주신다. 예. 네.
아, 상호 바로 상호 뽑았는데
상호야, 내가 꼬셔볼게.
또 꼬셔.
너 할 거 하고 있어. 가서 내가 꼬셔볼 테니까 알겠지?
왜 이렇게 빨라.
주인님한테 걱정하지 마. 아. 야, 우리 형님, 예.
와.
와.
역시 기슈요.
와, 이거 베컴이 근데 다른 선수들, 다른 베컴보다 능력치가 좀 굉장히 좋은가, 여러분들?
와.
아, 나도 믹슈한테 스케줄 맡길걸.
그러니까 상호야.
상호야, 걔 뽀로꾸잖아. 너도 알잖아. 아, 얘 지금 뽀로구로 한번 터진 것 뿐이야. 네가 까는 게 제일 나아.
아유.
완전 걔 뽀로꾸야. 지금 요화정 먹으면서 깐 거야, 쟤.
이거 완전 맛있다. 와!
아니 잠깐만, 이거 아이콘보다 좋은데?
아이콘 땄네! 뭐야, 아이콘 땄네!
아이콘보다 좋았던 베컴이었던 거야? 아니 크로스 150.
와!
야, 우리 형님 진짜 정말 정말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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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야, 이러면 여러분들 슈케르랑 저거 두 개 쓰면 완전 용호상박이겠는데?
그러니까요.
그치? 슈케르 금카랑.
와.
우리 상일이 그럼 한번 지켜봐라. 아, 상일아, 엉아도 조금 그래도 이 바닥에서 오랫동안 굴러먹은 놈이라서 말이야.
아, 맞죠?
네가 그렇게 허접하게 볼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어깨를 주기적으로 눌러줘야 되는데 가끔씩 저렇게 자라나는 게 진짜 좀 그렇긴 하네. 자, 일단 주인님 이거는 절대 지금 팔면 안 됩니다. 까까 이 가격 아니니깐요. 오케이?
그쵸?
잠깐만 한 번 더 한번 가볼까나 여러분들. 예. 스트라이커 이안러시 방탄은 요새 많이 안 쓰지 않나?
그쵸?
8,300원. 아, 요새는 방탄은 좀 안 쓰긴 하는데 여러분들 느낌이가. 자, 잠깐만요. 예, 한 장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리벨리노 아니에요. 사진은 또 예전 거를 갖고 온 것 같고요. 자, 가자. 잉글랜드의 CDM 설마 벨링엄은 아닐 거고. 스톤스 CDM으로 나오는구나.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아직 안 풀린 선수 나올 거고요. 이 가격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딱 나왔을 때 또 가격이 뭐 어쩌다 이거 이 가격 맞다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수는 이 가격이 아닐 겁니다.
그쵸?
빨간 불에 걸린 그 선수 가자. 자, 우리 주인님 빨간 불에 누가 걸려있으나 잉글랜드!
얘 걘데? 얘 많이 보던 앤데? 그니까 시몽 반자.
몽바니 형이 누구시? 잠깐만. 몽바니 형 왜 이렇게 생각이 많으시지? 잠깐만. 이적시장에 자기 가격 아닐 텐데? 이런 시몽이 아니라 잠깐만. 몽바니 형 잠깐만. 몽바니 형 잠깐만요. 몽고반점이 아니라 잠깐만.
역시 F1 반장.
이 가격 아니다. 와, 잠깐만 상인아. 그나마 이 가격 아니야. 지금 다행히. 잠시만. 일단 이 가격이 아니기는 한데 일단 여러분들 저 일어날게요. 왜냐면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발 4 혹은 양발잡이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몽고반잡이 형님께서 일단
오호, 끝까지 또 장난을 치시는구나 이분.
죄송합니다 형님.
그래도 아스날에 넣으면 모르겠는데.
자, 아르헨티나의 리오넬 메시 오버롤 117 이상급. 이거 이 가격 아닌데?
와, 이거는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에요.
셰우첸코 은카도 이 가격 아닌데?
오, 미쳤다.
여기서 CU 금카 나오나? 아, 잠깐만 보자.
보여줘요. 잘 띄우면 되지.
야, 우리 솔직히 여러분들 10개면 이거 솔직히 오늘 CU 금카 하나 뽑아야 된다.
아, 근데 그건 인정.
인정? 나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10개면 여러분들 오늘 CU 금카 하나는 뽑아야 됩니다. 예, 그래야 주인분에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예, 또 인사말 하나 정도는 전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솔직히 여러분들 예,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스탑. 그렇죠. 아, 은카팩 말고 금카, 금카, GOLD, 골드. 골드. 자, 8개 한번 올까요?
자, CU 금카 한 장만 걸려.
가보자. 하나 맞더라.
아니 아니야.
아이, 금카.
딱 한 장만.
아이, 금카.
만!
금카.
만!
금.
만!
금.
상이라.
금.
야! 상이라.
금.
나! 안 나오네, 상이라.
이거 두 개만 죽었더네, 이것만.
그러니까 원래 이 확률이 그렇다고 하더라고. 형도 그걸 봤는데.
많이 아쉽네.
아, 다행이다.
이건 아니지.
아, 이씨. 잠깐만, 예. 아, 잠깐만. CDM에서 로드리 양말! 부스케츠. 아, 갑자기 목소리가 너무 컸다. 죄송합니다.
놀래라. 저 지금 놀랬어요.
저도 모르게 여러분들 이게 뜰 줄 알고 목소리가 좀 많이 컸는데요.
에.
예.
왜?
비니시우스 주니어르?
주니어는 이건, 아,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자, 네이마르에다가 달글리시, 모리엔테스, 은카 이 가격 아닌 애들이 많다 얘들아.
그러게요.
전 이제 공부가 끝나서 확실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게요, 상희님.
모렌테스. 아이, 그쵸.
아, 그럼요.
저 회사 줘가지고.
야, 2대0에서 씨. 달마지는 하나당 1조 정도가 보통 나오는데 하나당 1조.
대한민국 골키퍼 울산의 조현우 선수.
잠깐만, 대한민국 울산이면 조현 2조 6천억. 원래 하나당 1조인데?
와, 그러니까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원래 이렇게 뜨는데.
원래 이거거든. 라레고 레라고 이런 것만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2조 6천억이면 잘 뜬 거예요 하나가 그나마. 아, CU 금카팩을 뽑았어야 되는데. 아이씨. 잠깐만, 스페인의 사울?
네, 사울 6,000원. 아, 사울이 개싸네.
6천억.
3인분 뭐야.
아씨. 아, 요 부분이 일단 여러분들 조금 핫타치 느낌이냐고. 30이면은 일단은 패스 사고 그 다음에 구매 제한 걸린 거 사면 돼. 최고야.
그래서 그치, 그 마음에 드는 걸로 그냥.
구매 제한. 형이 해본 결과 그래. 해본 결과.
아칸지?
자, 아칸지 800억대.
800원.
아, 결국에는 이게 진짜 아쉬운 건 여러분들 여기서 사실 저희가 그걸 못 뽑은 게 좀 아쉽네요. 예.
금카, 그 CEO 금카페.
예. 알겠습니다. 간부스쿠트님 알겠습니다. 맞아. 가자.
자, 간다. 모두가 모두가 자!
이 제발 제발 야!
아, 형, 그래도 좋은 거 뽑으면 되지. 되지, 되지. 할 수 있다.
아,
의자에 본드가 붙었나 엉덩이가 아직도 붙어있네.
아직 안 깠으니깐요, 카스박스님. 아니 옆에 있는 롬밥도 얘들 알 수 있는데
히어로 스네이더! 개비싼 스네이더!
스네이더 50조잖아! 아, 많이 떨어졌네.
39조.
목소리 너무 컸다 상이라 이제.
아, 오늘 자꾸 오버패스를 많이 해요.
목소리 너무 컸어.
누가 헤드트릭 해줘야겠어.
잠깐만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들 40조면은 여러분들 예.
괜찮지?
제가 그래도 지금 약간 베컴이 아직 그 가격이 아닌데 못 파는 거에 비해서 이거는 지금 바로 팔 수 있고 돈을 만들 수 있어서 돈을 만들 수 있어서요.
에? 에? 이거는 수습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왜냐면 베컴은 아직 못 파니까 상황이.
아!
왜 강경문사 그랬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상이라 뭐 야 건들기만 해도 왜 그래?
아! 아! 아!
왜 그래 상이라?
계속 그러지.
적당히 좀 왜 이 새끼야? 왜 이래 임마 이거. 몰라 이거 건들기만 해도 그러나 봐 여러분들. 유리몸이야 뭐야? 아무튼 잠깐만 요 정도 주인분이 감사하다고 하긴 했는데
한 손으로 금손 건드리는데 당연히 아프지.
네. 아니, 이건 솔직히 잘 뽑은 거라서 사과할 게 없죠.
끊어놓을게 상이라.
예.